안녕하세요. 이지입니다. 클레이를 처음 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유튜브나 여러 동영상 플랫폼을 통해 동물이나 사물 캐릭터 등을 만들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냥 영상 보고 따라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살짝만 만져도 뭉개지는 클레이를 가지고 앞뒤, 좌우, 위아래의 모양과 부피까지 생각하며 붙여주다 보면 비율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어색한 부분을 수정하기 위해 억지로 눌러주게 되면서 모양도 틀어지게 되고요. 자세를 잡으면서 팔과 다리, 헤어 등이 여기저기 붙었다 떨어졌다를 반복해서 엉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캐릭터를 만들 때에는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들기 쉽게 완성도를 높여 만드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클레이로 에스디 캐릭터 만들기는 접근하기 비교적 쉽고 모든 애니나 영화, 게임 캐릭터들이 거의 에스디로 나왔을 만큼 매니아층도 많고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반면 스탠다드 캐릭터는 만들기 까다롭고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하며 전문가가 아니면 완성도도 높지 않아서 스탠다드 캐릭터 만들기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에스디 캐릭터를 많이 만들어 보시면 스탠다드 캐릭터든지 다른 무엇이든지 사진 자료만 있으면 혼자서 보고 충분히 만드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중요한 것은 공들여 하나를 완성하는 것인데요. 잘 만들고 못 만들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캐릭터를 완성해서 버리지 말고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공들여 만든 캐릭터는 다음에 내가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할지를 알려주게 되는 중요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